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니자느의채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전 서니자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로블록스 마이 레스토랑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지금 손님이 없죠? 지금 제가 문을 잠깐 닫아놨습니다. 제가 여기를 아예 싹 다 바꿔가지고 이 가구들이랑 여기도 조금 바뀌었는데 아무튼 바꿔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? 띵띵 들어오시오. 그리고 제가 이제 드디어 4,500원 모았습니다. 2층 구매 가보도록 하죠. 오, 잠깐만. 오! 하나 더 생겼다! 우와! 이야, yes, yes. 네네네네네. 아, 그러면은 2층을 한번 가볼까? 아, 맞다. 2층은 또 채워야지. 아, 그리고 여기 이 바닥도 제가 깔아놨어요. 이게 식당을 찾아보니까 이런 바닥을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느낌에 맞춰 한번 사봤습니다. 야, 아, 그럼 가구들도 좀 사라. 아, 지금 161원밖에 없네. 아, 그러면은 돈을 좀 더 모아야겠네요. 네, 여기 웨이터가 바뀌었죠? 웨이터가 20레벨이 되니까 이렇게 머리가 금색에다가 머리를 밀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게 속도가 더 빨라요. 그래서 더 좋아졌습니다. 근데 아직 얘밖에 없어요, 지금. 그 노랑머리. 아직 20레벨 웨이터에서 된 사람이 없어가지고. 근데 요리사는 20레벨 됐는데 뭐 별다르게 바뀐 건 없어서 그건 좀 아쉽습니다. 아직 추가가 안 됐나? 오케이, 드시고. 어이구, 우리 웨이터들 잘하네. 그래, 손님 받고. 이제 그 직원이 레벨업을 하면은 그 경쾌한 레벨업 소리가 있거든요. 아, 제가 따라하긴 뭐한데 아무튼 있어요, 그게. 그래서 그게 들리면은 좋겠습니다. 아, 빨리 20레벨 되라. 응? 그래, 직원도 각성을 하는구만. 어, 좋아.
아, 이게 뭔가 좀 더 식당 같은데? 저번보다는? 오, 좋아. 돈 벌리고 있고. 그래, 2층도 손님이 가야 되기 때문에 2층은 지금 식탁이나 의자가 없어서 손님이 안 가는 건데, 저기도 이제 주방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2층을 꾸며보도록 하죠. 지금 돈이 모이면은. 자, 그럼 돈 모일 때까지 이따 봐요. 안녕. 자, 제가 드디어 지금 됐습니다. 이렇게 지금 잠깐 문을 닫아놓은 상태인데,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일단적으로는 꾸며놨어요. 그리고 이게 2층이 생기다 보니까 요리사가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리사를 한 명 더 고용했습니다. 일단은 그래, 이걸 사야 되겠다. 그래, 사고, 이 식탁도 2층은 많이 필요해가지고, 아, 그럼 문 열자. 오케이. 일단 돈이 벌려야 되니까 한번 볼까? 이건 따로 놓자. 오케이. 어우, 좋아. 아, 2층도 이제 생기고, 좀 좋은데? 이게 3층 되려면은 24,000원이 있어야 돼요. 지금 제가 10,000원도 쉽게 못 버는 상황인데 이걸 24,000원을 벌으라니까 좀 당황스럽긴 한데 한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죠. 네, 제 20레벨 직원이 웨이터가 2명이 생겼습니다. 어우, 우수 직원이야 아주. 좋아. 근데 요리사는 이상한 게 처음 고용한 얘보다 두 번째 고용한 얘가 훨씬 많아가지고 좀 일을 더 많이 했나? 네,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요. 네, 여기 위층에도 이제 손님들이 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는 1층보다는 좀 화려하진 않은데 여기도 조만간 이렇게 식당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 발판도 2층에다 깔아 놓을 거고, 네, 그만큼 또 돈이 엄청 필요하겠죠.
아, 제가 일부러 주방은 안 깔아놨어요. 왜냐면은 주방까지 깔아놓으면 뭔가 식당같이 안 나와가지고, 네, 이걸 바닥은 안 깔아놨습니다. 식당에다가. 야짜, 돈 모으고. 근데 여기 사람들은 다 착한가봐요. 돈을 그냥 접시 옆에다 두고 가는데 훔쳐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진짜 한 명도. 네, 이 동네는 좀 착한가봐요. 저 같으면 몰래 슬쩍 하나 가져갈 텐데. 그래도 착하다는 거. 네. 아, 근데 물론 그러면 안 되죠. 근데 어차피, 네, 그러고 싶잖아요. 네. 뭐야, 잠깐만. 어? 아닌가? 아, 네, 날개 때문에 그런가? 아니, 분명 모자가 핑크색인 요리사를 본 것 같은데 잘못 본 건가? 요리사는 30레벨이 돼야지 이렇게 변하나? 얘처럼 이렇게. 오케이, 주문 받고. 이게 확실히 이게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좀 애들이 빨라졌어요. 20렙만 넘으면은 웨이터는 그렇게 되니까 아마도 요리사는 30렙일 것 같은데, 일단 느낌상으로는 빨리 애들이 30렙이 돼야지 이렇게 하는 거니까. 오케이, 돈이, 와, 처음보단 잘 벌리고 있다. 와, 처음은 응? 식탁 두 개에다가 고용한 사람 아무도 없고 그랬는데, 와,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3층은 24,000원인데 4층은 얼마일까? 막 10만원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은 진짜 와, 일단은 돈이 두 배로 벌리긴 해서 좋은데 그만큼 또 까다로워요. 이렇게 1층과 2층을 오가야 되니까 막 어지럽기도 하고, 애들도 아마도 엄청 많이 고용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자, 오케이. 한번 돈 1,000원 모였으니까 식탁을 한번 사러 가볼까요?
아니다. 아, 맞다. 그릴 필요하겠다. 그릴. 아, 맞아. 맞아. 그래, 이런 거 사지 말고 그릴을 사야 되겠어. 그릴이 부족해. 물론 요리사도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리사는 지금 레벨업을 해야 돼서 일단 지금 당시는 그릴이 필요합니다. 오케이. 됐어. 1200원이었나 아까? 그 그릴이? 그래, 이 검은 그릴. 아, 1400원이네. 아, 뭐야. 됐다. 오케이. 하나 사고. 이건 2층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. 1층은 이미 그릴이 많기 때문에, 네, 1층 거를 좀 뜯어가지고 2층에다 놨습니다. 여기 옆에다도 놓고, 아니 그쪽이 아니야. 방향을 돌려야지. 아니, 핫. 자, 여기다 놓자. 그래, 이제 너네는 하는 거야. 오케이. 일하고. 야, 이게 이거 해보다니까 이게 이상한 게 찾았는데, 분명 캐릭터 손은 두 개인데 왜 하나밖에 못 들까요, 이거를? 근데 이거를 하나 더 들라 그러면 작업을 실행할 수 없다고 뜨면서 안 되는데, 이상한가? 하나는 인조팔인가? 서빙할 때도 오른쪽으로만 해서 왼쪽은 장식품인가? 그럴 일은 없겠지만 아무튼 이것 좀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두 배로 할 수 있게. 한 손밖에 못 해가지고 좀 불편해요. 오케이. 야, 잘하고 있다. 야, 2층도 이제 돈이 좀 모이네. 오케이. 핫자. 싱크대에다가, 아, 싱크대도 저거 하나밖에 없네. 그래도 좀 양이 많이 담을 수 있는 싱크대로 샀습니다. 와, 역시 짱짱맨. 싱크대는 역시 커야 돼. 오케이. 야, 600원, 거의 600원 모았네. 하짜. 아, 좋아. 내 가게가 드디어 잘 되고 있어. 이렇게 돈 가져가고, 아니 그게 아니야. 오케이. 야, 드디어. 자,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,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안녕!